1위 코멧 바디밀착 메모리폼 쿠션 방석 13,990원. 기능성 방석 코멧의 보디 밀착 메모리폼 방석입니다. 책상, 식탁, 차량 소파 등 다양한 의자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일반적인 것과 다르게 통기성 원단을 사용하여 시원하고 답답하지 않게 사용 가능합니다. 커버도 분리 가능하여 세탁 가능하고 보디에 탁 밀착하여 뛰어난 쿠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2위 한일전기 양면 전기방석, 밤하늘고래 그레이, 1인용 19,500원. 면 폴리 혼방 소재로 사용하는 제품으로 앞뒤 구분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유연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가볍고 퀼팅으로 짜임새 있고 탄탄하여 내구성이 높은 제품이고 손세탁도 가능한 제품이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3위 한일전기 극세사 전기방석, 별무늬 네이비 1인용 45 x 45 cm 21,500원. 뽀송뽀송 따스한 별무늬의 한일 전기방석입니다. 양면으로 사용 가능하고 내구성도 좋은 제품. 국내에서 제작해서 믿음직하고 과열 방지 센서와 손세탁이 가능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4위 USB 온열방석 VG-WS100 45 x 45 cm 18,810원. 어스로 따뜻함을 유지한다고 캠핑장에서, 낚시터에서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이번 제품은 USB 연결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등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니 어디서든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5위 한호마드코 3인용 소파형 초극세사 전기방석, 그레이, 500 x 1300 mm 36,800원. 초극세사 원단의 3인 소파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극세사인 만큼 주춤하고 포근함을 느낄 수 있고 다양한 공간 꼭 소파가 아니라 바닥이나 침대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안락한 착화감에 편안함까지 더한 제품이에요. 6위 닥터바르미 애플 방석, 네이비 39,900원. 기능성 방석. 바로 안장형 구조의 닥터바르미의 애플 방석입니다. 허리 라인을 교정해줘 몸매를 좋게도 만들어준다는 제품. 안장형 구조로 허리를 바로 세워주고 골반을 지지해줘서 골반을 안정적으로 모아주며 전면이 돌출되어 있어 다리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게 해줍니다. 7위 한일전기 면온방 전기방석, 구름이 그레이, 1인용 44 x 44 cm 17,950원. 1인용 구름 모양 그레이 컬러의 전기방석입니다. 한일전기에서 나온 방석으로 전열 제품의 강자인 한일전기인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중 하나이고 2단계 온도 조절은 물론 180cm의 선을 가지고 있고 손세탁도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8위 한일전기 면온방 전기방석, 구름이 네이비 1인용 44 x 44 cm 17,950원. 고주파 퀼팅과 구름 모양의 프린팅을 가지고 있는 방석. 따스함을 느끼는 것은 물론 가벼워서 어디든 사용하기 좋습니다. 추운 겨울 강아지나 고양이들에게 따뜻함을 전해주기도 좋은 제품이에요. 9위 한일전기 양면 전기방석, 네이비 2인용 44 x 87 cm 22,900원. 포근포근 한일전기에서 출시한 제품입니다. 2단계의 온도조절 의자 전체에 사용하여 허리에도 따스함을 전달해 줄 수 있고 손세탁은 물론 과열 방지 센서까지 내장하고 있는 대표적인 제품 중 하나입니다. 12 바디케어 메쉬 메모리폼 쿠션 방석 기능성 방석 블랙 13,930원. 보디케어 메쉬 메모리폼 방석입니다. 기능성 방석으로 고탄력 메모리폼으로 안정적인 지지를 해주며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줘서 체형에 맞게끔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으로 회사나 가정 등에서 앉아있을 때 허리 등의 부담을 줄여주는 대표적인 기능성 방석입니다.